어디 있어?
어어어, 떨어질 것 같은데? 알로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알로가 조심해.
어, 알록아 조심해.
아빠 조심해.
야, 얼른 아빠 구해줘야겠다.
오!
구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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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떨어진다.
빨리 구해줘.
야, 다행이다. 어, 아빠 놀랐어. 오, 오. 아, 저희 새끼 야옹이가 여기 소나무 어떻게 올라갔어요. 저기 올라가가지고 지금 못 내려오고 있어요. 어떡하지? 나무 흔들 수도 없고. 얼른 가. 이리 내려와. 얼른 밥 먹자. 내가 잡아줄게. 뛰어. 일로와. 안아줄게. 뛰어 뛰어. 얼른 가. 일로 내려와. 괜찮아. 무서워서 지금 못 내려오고 있어요. 얼룩이가. 아마도 제 추측인데 강아지 풀어져서, 어, 괜찮아. 어, 강아지 줄이 풀어져서 무서워서 나무에 올라갔던지 아니면 다른 고양이들이 공격해서 나무에 올라간 것 같아요. 저 무서워서 어떡할지 몰라 지금. 이리와 이리와. 얼른 가. 얼른 가. 어, 그렇지. 글로 가. 어, 글로 가. 얼른 가. 이리와. 어, 이리와. 어, 그렇지. 내려가. 어, 그 밑으로 내려가. 그렇지. 내려와. 얼른 가. 얼른 가. 내려와. 거기 왜 올라갔어 근데? 야, 높이는 대략 한 칠, 팔 미터 될 것 같은데. 산꼬라, 산꼬라, 이리 와봐. 얼룩이 좀 데리고 와봐. 산꼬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산꼬라, 이리 와. 산꼬라, 이리 와. 이리 와봐. 산꼬라, 이리 와. 아, 이뻐. 이리 와. 산꼬라, 이리 와. 너가 오면 얼룩이 올 것 같아. 이리 와봐. 산꼬라, 이리 와. 산꼬라, 이뻐. 이리 와. 너희 일로 왜 쫓겨났어? 고양이들이 터, 영역 텃세부리니? 일로 와. 아유, 아, 이뻐. 왔죠, 우리 산꼬리. 아유, 산 속에서 완전 진짜 산꼬리 됐네, 우리 산꼬리. 산꼬라, 아유, 머리 이렇게 비병. 아유, 많이 컸죠. 산꼬라, 저기에 있는 얼룩이, 어? 쟤, 쟤 좀 어떻게 좀 내려보내줘봐. 저기 갇혔어. 얼룩아, 이리 와. 여기 산꼬리 여기 밑에 있어. 얼른 내려와. 이리 와. 어, 그래, 내려와. 어, 그래, 내려와. 점프. 그래, 그래. 어, 내려와. 안 무서워. 괜찮아. 내려와. 뛰어. 야, 산꼬라, 네가 올라와서 좀 데리고 와봐. 어?
아, 얘네 요즘 여기 영역 다툼 그런 거 서열 싸움인가? 그런 거 하는 것 같아요. 저희 산꼬리도 다리 다쳐가지고 뒷발이 피가 나요. 그래서 제가 약 발라줬는데 지금 들고 있는 발 저 발이에요. 왼발을 못 움직여요. 근데 지금 많이 나아졌습니다. 많이 나아졌는데, 그나저나 너는 왜 여기냐? 어? 얼른 가. 울지 말고 내려와. 어, 이리 와. 이리 내려와. 얼른 내려와. 그냥 뛰어. 손 한번 흔들까? 떨어지게. 아, 거기 왜 올라갔어, 마고 무서우면 가지 말지. 아, 나 진짜 쟤 쫄쫄 굶었을 텐데 이틀 동안. 일로 내려와, 얼른. 이리 와. 상, 저기 얼른 가. 일로 내려와. 어, 일로 와, 얼른 일로 와. 일로 와. 점프. 야, 금세 말랐다. 야, 며칠 밥 안 먹었다고 너. 내가 못 올라가 거기. 네가 뛰어내려야 돼. 점프. 어, 뛰어내려. 뛰어내려. 어, 이리 와. 어, 이리 와. 괜찮아, 안 무서워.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이뻐. 그렇지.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온다. 어, 글로 와. 어, 그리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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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잘한다, 잘한다. 어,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어, 내려와. 내려와. 내가 받아줄게. 어, 이리 와. 어, 이리 와. 아, 이뻐. 그렇지, 이리 와. 어, 이리 와. 그렇지, 내려와. 어, 그렇지, 그렇지, 이리 와. 어, 괜찮아. 아니야, 내려와. 들어가지 마. 어, 일로 와. 떨어져. 어, 일로 와. 어, 일로 와. 받아줄게. 일로 와, 일로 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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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어, 괜찮아. 얼른 뛰어. 어, 뛰어. 안 무서워. 괜찮아. 내가, 야, 내가 잡아줄게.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뻐, 아, 이뻐. 얼른 가. 이거, 이거 타고 내려와. 이거, 이거야, 이거. 어, 이리 와. 이거 타고 와. 이리 와. 얼른 가. 얼른 가, 이리 와. 얼른 가, 이리 와. 얼른 가. 수선아, 얼룩이 나무에 갇혀서 못 내려와. 높은 데 올라가가지고 못 내려와.
아빠도 못 올라가잖아.
어, 아빠 가지 잡을 때 있으면 올라가는데 여긴 너무 높아.
다, 더, 다 거의.
올라가면 부서질 것 같은데?
어, 나무가 또 약해. 소나무야.
뛸채가 있으면 좋은데.
아, 쟤 어떻게 해야 돼?
뛸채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어떻게 올라온 거야, 쟤?
몰라. 얘 어떻게 올라갔어. 아빠도 모르겠어. 어디 있어?
어어어 떨어질 것 같은데?
어떡해 어떡해.
알로가 조심해, 조심해.
아, 알로가 조심해. 알로가 조심해.
알로가
아빠
어, 알로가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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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조심해.
야, 얼른 아빠 구해줘야겠다.
아빠 조심해.
어어어!
아빠 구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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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떨어진다. 떨어진다.
빨리 구해줘.
야, 야, 다행이다. 어, 아빠 놀랬어.
어, 다행이다.
오, 오.
어, 얼룩에 떨어질라 했어.
어. 이거 감싸는 걸로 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못 내렸어? 여기 있어. 봐봐.
얼른 가자. 얼른 가, 일로 와. 응, 아, 이뻐. 얼른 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아, 이뻐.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여기 안 먹지 마.
어.
잡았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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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얼른 와, 됐다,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일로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얼룩이 아빠 고생했어.
자, 자, 됐다.
얼룩이가 아빠 말 다 들어.
얼른 가, 일로 와. 얼른 가, 일로 와, 일로 와. 오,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 일로 와, 됐다, 됐다.
엄마, 아빠가 얼룩이 구했어.
아빠 구했다. 얼른 구했어. 일로 와, 됐어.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 괜찮아. 어, 얼른 가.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나무 있었는데 간신히 구했어요.
얼룩아.
아유, 괜찮아. 어, 얼룩이 괜찮아.
참 얼룩아, 얼룩아.
어, 응, 괜찮아.
어떻게 저기까지.
에이, 목말랐어. 에휴, 며칠째 안 보이더니 나무 위에서 고생해가지고. 그래, 많이 먹어. 물 먹고 밥 먹자. 응, 잘했어. 우리 얼룩이. 아유, 괜찮아. 응, 괜찮아. 응. 아유, 나무에서 얼마나 떨었겠니. 무서웠어. 천천히 뭘.
뭐 산짐승이 있었나 보네.
그러니까 무서워서 도망갔나 봐, 이로.
산짐승에서 위로 올라갔다는 거네.
에휴, 괜찮아. 괜찮아. 이제 얼룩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아, 아유, 참 산에 올라와가지고 고생했다, 고생했어. 왜 올라가가지고 고생하니 이놈아. 올라가지 마. 알았어? 아이고.
얼루가 올라갔어. 무섭겠다. 다음부터 올라가지 마.
음, 그래, 나무에 올라가지 마. 얼마나 무서워 올라가면.
얼루가 나무에서
맞아.
아유, 굶었지.
굶었지? 빨리 밥 먹고 기운 내자.
기운 내자 우리.
나무 떨어지면 불쌍해.
<laughs> 불쌍해. 아유, 우리.
나무 떨어지면 고양이.
야, 근데 며칠 굶었다고 얘 말랐어. 얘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유, 말랐어.
아, 너무 말랐어, 너무
어,
뼈밖에
말랐어.
말랐어.
없어.
너무 말랐어.
말랐어.
뿔밖에 없어.
아유, 우리 얼룩이 오늘 밥 많이 줘야겠다.
살 살짝.
얼룩이 아무튼 잘 구했습니다.